대만 해협의 군사적 긴장이 고조된 상황에서 대만 당국이 해저 통신 케이블을 절단했다는 의혹이 제기된 중국 화물선에 대해 한국에 수사 공조를 요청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현지 시각 5일 영국 일간 파이낸셜 타임스에 따르면 대만 해안경비대 당국자는 선장을 우리가 신문하는 게 불가능했던 까닭에 한국 당국에 해당 선박의 다음 행선항에서 조사를 도와줄 것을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 대만 국가안보당국은 문제의 중국 화물선이 며칠 안에 부산에 도착할 예정인 것으로 파악한 상황이라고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앞서 대만 통신사인 중화텔레콤은 지난 3일 북부 지룽항 외의 해저 케이블이 훼손됐다고 밝혔고 신고를 받고 출동한 대만 해순선은 사고 해역에서 카메룬 선적의 화물선 순싱 39호를 발견했습니다. 이 화물선의 소유주는 홍콩의 한 회사로 돼 있지만 해당 회사에 등재된 이사는 중국 본토 출신 인사 한 명뿐이라고 대만 당국자들은 말했습니다. 대만 정부는 선박자동식별 시스템상 정보와 위성사진 등을 분석한 결과 이 화물선이 고의로 닻을 늘어뜨려 대만과 미국 서해안을 잇는 해저통신 케이블을 끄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파손된 케이블은 미국 AT&T와 일본 NTT, 한국 KT, 중국 차이나 텔레콤, 차이나 유니콤 등이 참여한 국제 컨소시엄 소유의 태평양 횡단 케이블의 일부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사건과 관련해 대만 현지에서 중국이 대만과 외부 세계를 잇는 통신을 차단하는 방안을 시험해본 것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대만은 외국과 주고받는 데이터 음성 트래픽의 95%를 14개 해저 케이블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강스라이팅 자막 뉴스입니다.